자, 오늘은
됐어요.
고추장 담그는 날.
됐어, 됐어. 저 자꾸 팔팔 끓여야 돼.
이거는 밀풀입니다. 밀풀.
불 안 떼면 돼.
예, 고추장 담글 때 들어가는 밀풀, 밀가루 풀입니다. 이렇게 아궁지에서 불을 떼가지고 가마솥에서 지금 풀을 쓰고 있습니다.
뭐 저기다 컵이랑 해야 아, 그러면
오늘은 고추장 담그는 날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고추장 담그기 찹쌀을 쓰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저렇게 준비를 해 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조청입니다. 집에서 직접 저희 어머니가 쓴 겁니다. 최고 중요한 거죠. 자, 이제 준비가 고추장 담그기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이제 요거는 메주가루, 요거는 조청, 소금, 고춧가루입니다. 고춧가루 아주 이쁘죠? 또 메주가루, 그 다음에 찹쌀, 그 다음에 밀풀 이렇게 준비됐고, 자, 이렇게 버무달아. 그리고 보리박가정. 여기가 저희 장독대입니다. 이제 고추장을 한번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거는 밀풀을 붓고, 그리고 찹쌀,
가만 있어봐.
요거는 조청입니다. 조청.
그만, 그만. 에, 가만 있어봐, 야.
자, 그리고 버무립니다.
아, 그 전에 꽃장 담아도 내가 다 담지 아버지는 안 그런 거 아니야. 간이나 볼거.
아, 그래서 저쪽으로 하나, 항아리로 하나 이사 올 적에도 얘야
이게 고추장이 버무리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자, 이제 고추장, 예, 향도 납니다.
이거 두 개 가지고 올까?
이제 슬슬 냄새도 나고.
쉬었다.
야,
소금.
봤죠?
우리 장미리 그들이 생겨서는 새로 집에서 그거 부는 게 저지?
야, 이제 거의 다 돼갑니다.
아,
저기 저거 저 장아리 저걸 내야. 이거 저 이거 이리 가져봐, 이리 가져봐.
이걸 어디다가.
무엇이 또 잘해, 살살 잘해.
쉬운 게 아니야, 쉬운 게. 먹긴 쉽지, 먹긴 쉬워.
이거 섞지 말고. 근데 그 자리가 이렇게 생기냐 이거. 그 소금이 좀 잘한 거.
자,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고추장. 예, 저희 골짜구니 닭볶음탕. 예, 드디어 다 만들었습니다. 자, 드디어 고추장이 다 완성되어 항아리 속에 담았습니다. 1년의 숙성을 거쳐서 내년에 공개가 될 겁니다. 자, 이 고추장 이렇게 세 항아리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줬던 보리밥, 그 보리밥으로는 막장을 담궈 놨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간장도 있고. 자, 오늘은 골짜구니 고추장 담그는 모습을 영상에 한번 담아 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만 감사합니다.